안녕하세요. 하. 코디입니다 하. 코니까 <laughs> 내가 오늘 엄마한테 재밌는 영상을 보여 줄 거야. 응. 엄마 이거 보고 안 웃으면은 응. 내 엄마한테 10만 원 줄게요. 응. 정말? 진짜로? 진짜? 진짜? 진짜지 어, 진짜. 어. 믿지? 응. 어. 만약에 엄마가 웃으면 어. 난 딱밤 한대 맞는 게딱밤한 맨다가. 어. 아, 딱밤 한 대에 10만 원이나. 어해 봐라. 아니, 엄마가 맨날 잘안 웃으니까 내가 진짜 재밌는 걸 준비했어요. 안 웃으면 진짜 10만 원 주지. <laughs> 어, 줄게. <웃음> <웃음> 안녕하세요. 새로운 musician, idol, artist를 탄생시키기 위해 오디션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Welcome to SB Entertainment. <laughs> 첫 번째 연습생 들어오라고 하세요. 나이가 좀 많으신 것 같은데 올해. 올해 서른 됐습니다 아 서른 어떤 사유로 지원을 하게 되신 거죠? 슈퍼스타 가 되고 싶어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당기뭐 있어요? 돌아보지 마라 베이베 모든 거 우연히 DNA 음. A B C D E 춤은 춘지 한두달 정도 됐습니다 음, 그렇게 보입니다 네? 네? <laughs> 감사합니다 네네네 들어주세요 네, 네, 네. 안녕하세요. 아까 그 분이랑 같은 네? 누구 맞습니제 이름은 머라이켈입니다. 아, 아 외국 분이세요? 아 한국 사람니다 일단 랩을 굉장히 잘하신다고. 네, 제가 랩으로 좀 이름을 만났습니다. 일단 뭐 한번 실력을 볼까요? 예.

한 <laughs> 사람만 오늘 자기소개 한번 해보세요네 안녕하세요. 네. 대구에서 온 임창정이라고 합니다. 나이는 어떻게 되세요? 서른 살입니다. 서른 30... 네. 어. 어뭐 서른 축제였습니다. 여보세요 <laughs> 나야 거기자 그네 <laughs> 님오랜만이야 <기내니 웃음> <laughs> 이 재밌다 이들의 아픔을 재밌적으로표현하기 여자친구가 나를 만났던 그 모습을 네네네. 여자친구는 현재 있으세요? <laughs> 없습니다 아여친구 <laughs> 언제 헤어졌어요 <여졌, 웃음> 왜 헤어졌어요 <laughs> 여기 보면은 <laughs> 오페라로 할수 있으시다고 <웃음> 오페라 <웃음> 오페라, <웃음> 오페라! <웃음> 여기 쓰신 거 보면 물구하면서기를 해서 이 걸을 수있다고 제가요? 네 보여드리겠습니다 네네네 어디 네, 네. <laughs> 많이 아프세요? 웃었죠 아무튼? 딱뜻마운 되겠지 이제? 만안줘 되겠지? 따뜻다고 니가 따뜻한 마운아 별로 세게 안 될게 <laughs>